안녕하세요. 멋진 도훈인데 오늘은 브롤스타즈 무료 스타드롭에서 8개를 까도록 할 건데요. 거기서 오늘의 미션이 있습니다. 바로 신화 나오기. 한번 가보시죠. 삐루루. 첫 번째, 상점에 들어가기. 두 번째, 특별 상품 들어가기. 세 번째, 여기서 까지면 됩니다. 뭐 나올까? 아, 신화. 신화가 아닌 피기. 일단 막 까볼게요. 오! 신화가 바로 나왔습니다. 바로 과전 나오고. 너무 재미없었나? 너무 바로 나와가지고. 제가 좀 잘 못 쳐요. 그래서 아! 빨리 좀 나와! 조이기. 아, 전설 딱 하나 나오면 좋겠는데. 아, 천천히 누르면 또 가능성이 좀 있긴 한데. 안 돼! 다 하겠어, 벌써. 그러면 안녕!